안녕하세요. 대치동 김박사입니다. 저희 병원은 대치동에 있고요. 한티역 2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차 진료 아카데미 영양제 처방 가이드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저랑 이제 미국에 계신 약사님, 즉 임종민 약사님이라고 미국 MCPHS 대학을 이제 졸업하신 미국 약사님과 의사인 제가 미국 현지의 영양제와 한국의 영양제를 이제 분석 처방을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책으로 엮은 건데요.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첫째는 영양제 처방에 대한 소개가 있고요. 그리고 영양소에 대한 섭취 기준은 무엇인가, 그 단위, 그리고 근거 수준, 그리고 영양제 복용 전에 꼭 알아야 될 것들, 그리고 영양제 처방 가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안내글이 있어요. 그리고 질환별 영양제 처방이 있는데요. 이 각각의 이제 몇 가지냐면 이제 46가지에 대한 질환에 대한 영양제 처방전이 이 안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각 건강기능식품, 즉 영양제의 성분별과 이제 원료별 효능에 대해서 이제 96가지에 대한 성분과 원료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해설과 논문 소개와 이런 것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질환별 영양제 선택 테이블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가로로 보면 이렇게 각각에 대한 질환이 있고요. 세로로는 이거에 대한 성분과 원료에 대한 표가 있어서 서로 이제 크로스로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게끔 이제 책을 쉽게 이제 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이렇게 해서 의사나 약사나 또는 일반인들도 쉽게 이 책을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이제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럼 잠시 이제 내용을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도 건강기능식품이 있는가? 있습니다. 영양 섭취 기준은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섭취하는가? 평균 필요량이냐, 권장 섭취량이냐, 그리고 충분 섭취량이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국제 단위, 즉 영양제를 의 함량을 표시하는 이 단위, 즉 인터내셔널 유닛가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것과 이런 단위의 이제 변환기라고 해서 비타민 A, D, E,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제 단위가 이제 나왔는데요. FDA에서 이제 2008년도에 새로 이제 제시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2020년부터는 인터내셔널 유닛 대신에 FDA에서 새로 만든 이런 기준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각각에 대한 게 있고요. 근거 수준, 이 책은 높은 근거 A는 2개 이상의 메타나 리뷰 또는 잘 진행된 메타에 대한 리뷰고요. 중간 근거는 B, 2개 이상의 무작위 배정이나 또 임상연구 또는 1개의 메타 리뷰고요. 낮은 근거는 이제 비무작위 배정 임상연구 또는 1개의 무작위 배정 임상연구에 따른 것을 낮은 근거 C, 낮은 근거 D는 제한적인 연구 결과나 전문가 의견을 이제 비타민 D로, 그러니까 낮은 근거 D로 이렇게 해서 근거 수준을 A, B, C, D로 각각 나눴다는 것이 이제 이 책의 이제 장점이겠습니다. 그리고 영양제 복용 전에 꼭 알아둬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영양제 복용 전에는 반드시 신장 사구체 여과율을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듯이 이제 우리가 보통 BUN 크레아틴 검사를 많이 하는데요. 이외에 사구체 여과율인 eGFR인 사구체 여과율 검사를 반드시 해서 신장 기능을 정확하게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BUN 크레아틴은 정상인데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져 있어요. 이것을 보면 위에서는 63.6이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2단계인 사구체 여과율을 보면 2단계인, 즉 신장 기능이 감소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이제 약이라든가 한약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복용하는 데 있어서 좀 약간 제한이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논문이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요. 민간 약제의 위험성에 관한 논문들, 그 한약에 의한 경우가 41.5, 민간 약제 34%, 의사의 처방에 의한 약제가 24.5 순으로 한약이 병원약보다 훨씬 안전을 못하다는 이런 논문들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한약의 경우에는 원인 물질을 확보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한약은 원료형 약재를 섞어 열을 가해서 다리기 때문에 원인 성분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부작용이 났을 때 어떤 성분이 이 병을 유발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점에 있어서 좀 약간 문제가 있죠. 이거에 대한 논문. 그리고 이게 쭉쭉쭉 넘어가면 한 가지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볼까요? 이 책의 특징은 뭐냐면 자가 리스트가 각각 있어요. 매 절마다 각각 자가 리스트가 있고 그에 따른 영양제 처방을 하게 되는데, 영양제 처방이 이제 높은 근거 A, B, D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고지혈증이라고 하면 이 근거 수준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높은 것을 택하면 되겠죠. 이제 그런 식이 되면 되겠습니다.
골관절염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퇴행성 골관절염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제가 체크를 해서 아, 이거인 것 같다, 아, 이거와 유사하다 하면 이거에 관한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처방을 받거나 이제 진단을 받은 후에 영양제를 굳이 사시겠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말하는 골관절염에 대한 영양제 근거 수준에 따라서 MSM이든지 글루코사민이든지 SAMe라고 해서 아데노실 메티오닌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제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장마다 자가진단 체스트와 그리고 그거에 따른 영양제 처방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 책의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